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관은 상당히 깨끗하거든요. 그리고 저번 아이폰과 비교했을 때 부품이 상당히 심플하죠. 자, 그럼 한번 전원을 <laughs> 켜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꼬마신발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한국에서 가장 가까운 도시 중에 하나인 중국 청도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갤럭시 스마트폰을 한번 조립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스마트폰을 조립하려면 어디로 가야 되냐? 심천으로 가야 되겠죠. 하지만 제가 오늘은 심천으로 가지 않고 온라인으로 주문해서 부품을 하나하나 받은 다음에 한국으로 가지고 가서 다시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제가 선택한 모델은 갤럭시 S 이십이 블랙이고요. 그럼 제가 오늘 이 제품을 어떻게 구매하게 될지, 실제로 한국에서 중고로 사는 것보다 중국에서 이렇게 조립을 하는 게 과연 저렴할지 저렴하지 않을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먹으러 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뭐냐면 회전식 샤브샤브 뷔페예요. 한 명당 평균 가격이 약 만 원 정도거든요. 중국은 외국인이 피씨방에서 인터넷을 할 수가 없어요. 친구의 도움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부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피씨방에 왔습니다. 지하에 있거든요.
你不充不充的话也可以，但是那样花的钱比这个钱还多。你在包间上网的话是二十一小时，两小时是四十。
근데 지금 피씨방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방으로 돼 있는 곳도 있고, 어, 커플룸 같은 것도 있네. 근데 방이 좀 더러워서 정리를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여기가 좀 아직까지 실내에서 흡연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요. 지금 이 방은요, 어, 다른 쪽보다는 좀 가격이 나가거든요. 한 시간에 이천 원 정도. 그리고 요 밖에 아까 제가 들어오면서 보여드린 곳 있잖아요. 이제 그런 쪽 외부에 나와 있는 쪽은 뭐 싼 데는 천 원부터, 또 이제 컴퓨터 사양이라든지 뭐 방 안에 몇 명이 들어있는지 뭐 이런 것 따라서 좀 가격 차이는 있어요. 어, 이렇게 딱 꽂게끔 돼 있네요. 어, 되게 위생적이죠? 약간 노래방에서 이런 비슷한 거 주잖아요, 마이크에. 그리고 이렇게 어, 알코올 솜을 따로 또 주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닦아서 쓸 수 있어요. 일단 입구에 들어올 때 중국 신분증이 없으면 아예 안 돼요. 주민등록증 안에 별도로 또 칩이 들어있어서, 아이씨 칩이 들어있어서 그거를 또 인증하고 얼굴까지 찍고 그리고 들어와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컴퓨터를 사용하려면 이 산동성은 좀 특이한데 어, 별도로 또 앱을 설치를 하고 그 앱 설치한 걸로 본인 신분증 인증하고 신분증 사진까지 찍은 다음에 모니터 화면을 큐알코드로 찍어가지고 또 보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확인되지 않은 공간에서 인터넷을 사용해서 누군가가 뭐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없도록 어, 완벽하게 보호한다 보시면 되는 거죠. 현재 제가 본 컴퓨터는 아이 세븐 십 세대 일공칠공공이고 삼십이 기가 메모리에, 네, 그래픽카드는 삼공칠공이네요. 오, 좋아라.
그럼 이제 어 제가 한번 인터넷에 들어가서 중국의 쇼핑몰, 뭐 씨엠이라고 이렇게 중국, 우리나라로 따지면 당근마켓 같은 그런 사이트 하나랑 그 다음에 이제 타오바오, 이제 그런 사이트에서 S 이십이 스마트폰 부품을 찾아서 한번 하나하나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전화를 한번 통화를 해야 되니까 전화 통화도 한번 준비하고요. 익스플로어가 있네요. 익스플로어 말고 먼저 사야 되는 거는 액정이겠죠. 현재 S 이십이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앞에 액정 부분만 있는 게 있고 또 틀까지 같이 있는 게 있네요. 틀까지 있는 거는 팔백 위안 정도 합니다. 한번 전화 통화를 해볼게요. 是的，呃，黑色的有没有？呃，如果今天订你今天可以发货吗？啊，我在淘宝上看到的。好吧，嗯，那就我点那个。 네, 액정은 지금 재고가 있다고 하고 팔백 위안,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한 십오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메인보드랑 또 중요한 거 먼저 좀 찾아봐야겠죠? 好的，谢谢哈. 주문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제품이 오기만을 기다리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지금부터 피씨방에서 게임을 좀 하고요. 롤이 중국에서는 英雄联盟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먹어도 좀 먹고 이렇게 놀다가 언박싱 할 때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택배가 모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한번 오픈해 보면서 어떤 제품이 왔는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첫 번째 온 제품은 요 밑에 타입씨랑 그 다음에 유심카드 트레이 들어가는 하부기판이 먼저 도착했어요. 이렇게 액정이랑 그리고 요 뒷면에 프레임 쪽이고요. 여기에 통화할 때 나오는 스피커 부분입니다. 카메라, 카메라들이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후면 유리입니다. 배터리 도착했고, 오, 이거 뭐야? 과대포장. S 이십이 메인보드, 어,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입니다. 유심 트레이. 다음은 배선입니다. 어, 이거 마지막 상자네요. 이게 진짜 구하기가 힘들었어요. 의외로. 충전 모듈입니다. 모듈. 어, 이거는 안테나 모듈입니다. 마지막은 내 와이파이 쪽이랑 이제 스피커 있는 부분하고 진동 올 때 사용하는 그 진동 부분 센서가 같이 붙어 있는 부분입니다. 어, 제가 잘못 계산하지 않았다면 모든 제품이 도착한 걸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제품들 모두 가지고 한국으로 가서 조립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으로 왔습니다. S 이십이 이백오십육 기가는 자급제폰 기준으로 칠십만 원 중반대 정도, 중고 시세에서는 상태가 굉장히 좋은 S급 같은 경우에 오십만 원 초중반대의 시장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구매한 비용 과연 가성비가 괜찮았을지 아닐지 한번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 네, 그럼 하나하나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메인보드입니다. 메인보드는 S 이십이 메인보드고요. 그리고 메모리는 이백오십육 기가, 어, 미국 버전이라고 합니다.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 구매 금액 십사만 천 원이고요.
네, 수아부의 스피커입니다. 어, 액정 뒤쪽에 장착을 해서 스마트폰에 정상적으로 이제 소리를 듣기 위해서 사용하는 스피커라 보시면 됩니다. 수아부 스피커는 삼천오백 원입니다. 네, 딱 보면 아시겠죠? 듀얼 트레이입니다. 듀얼 유심 트레이고요. 보시면 지금 심투가 있고 심원이 있죠. 색깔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하우징과 색깔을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블랙이고요. 현재 유심 트레이의 가격은 팔백 원입니다. 네, 보조 피씨비입니다. 유심 트레이와 그 다음에 이제 전원, 요 충전용 C타입을 연결하기 위한 단자라 보시면 되고요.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어, 이건 서비스 가격 소개 안 할게요. <laughs> 어, 백 패널입니다. 지금 백 패널에는 별도로 이렇게 방수 테이프가 붙어져서 나왔고요. 백 패널 같은 경우에는 가격 만 천 원입니다. 가장 중요한 걸 수도 있는데 어, 액정입니다. 액정이고 지금 보면 이 액정은 현재 보호 필름 같은 게 하나 붙어 있고요. 주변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여기는 이제 warranty 스티커라고 이렇게 붙여 놓으신 것 같아요. 버튼은 다행히 붙어 있지만 뭐 그 외에는 지금 다 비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안에 아무것도 없죠. 현재 이 액정 같은 경우에는 하우징까지 포함했고요. 이 나사 이것까지 같이 보내주셨습니다. 특히나 나사는 여기에 긴 나사를 꽂으면 절대 안 된다고 강조를 한 네 번 정도 하셨어요. 그러면 액정이 깨질 수도 있다고 해서 나사까지 같이 보내주셨고 가격은 십삼만 칠천육백 원이 나왔습니다. 옆에 이제 볼륨 조정 그리고 전원 버튼입니다. 요 배선은 사천사백 원입니다. 네, 다음은 카메라입니다. 카메라는 후면 카메라와 전면 카메라로 나눠지는데요. 이게 이제 후면 카메라 구성이고요. 네, 순서대로 설명드리면 광각 카메라, 그리고 이거는 메인 주 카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원거리를 촬영하기 위한 카메라입니다. 이렇게 세 개가 한 세트이고요. 카메라의 가격은 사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네, 다음은 전면 카메라입니다. 어, 전면 카메라 이렇게 하나 간단하게 생겼죠. 이 카메라는 육천오백 원. 스마트폰 배터리입니다. 배터리의 가격은 만 칠천 원입니다. 후면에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져서 나왔네요. 네, 다음은 배선 삼 종 세트입니다. 이 배선에 각각 하는 일은 어, 이 메인보드 데이터를 전송하기 위한 메인보드 배선과 이제 와이파이, 와이파이의 배선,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배선, 이렇게 이제 배선이 세 개가 한 세트가 되고요. 배선은 각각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총 육천 원입니다. 네, 다음은 안테나 모듈입니다. 안테나가 내장이 돼 있어서 신호를 증폭해주는 용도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육천 원입니다. 이 부분 어, 별거 아닌데 참 가격이 세죠. 네, 다음은 진동 스피커 모듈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진동과 그 다음에 이제 스피커 있잖아요. 여러분 음악 들으면 이제 그런 소리 나는 부분, 벨 전화가 오면 벨 소리가 나는 부분, 이제 그런 게 포함되어 있는 모듈입니다. 이 스피커 모듈은 오천백 원입니다.
다음은 무선 충전 모듈입니다. 무선 충전 모듈은 만 천백 원. 오, 생각보다 이것도 가격이 좀 나갑니다. 액정 살 때 공짜로 주신 보호필름, 네, 티피유 보호필름인데 이거는 가격을 설정할 수 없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어, 방수 테이프인데 이것도 그냥 공짜로 백패널 구매, 구입할 때 서비스로 주셨는데 아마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붙어 있거든요, 이쪽에. 그죠? 자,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도 이천 원짜리인데 무상으로 제공을 받았어요. 근데 여기 <laughs> Made in China라고 적혀있는 제품. 어, 인터넷 찾아보니까 한 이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제품 모두 합산해서 약 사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나왔습니다. 중고 제품과 비교했을 때도 약 한 십만 원 이상의 차이가 나고 있고요. 어, 자급제 폰하고 비교했을 때는 약 한 삼십만 원 가까운 비용의 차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관은 상당히 깨끗하거든요. 물론 이 제품들 중에는 분명히 재생 제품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새 것 같지 않은 제품들이 있어요. 그리고 저번 아이폰과 비교했을 때 부품이 상당히 심플하죠. 레고 조립할 줄 아시는 분이라면 아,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조립을 해서 정상적으로 부팅이 될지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조립하겠습니다. 자, 어떤 게 짧은 거죠? 저기 짧은 걸로 하라고 하셨는데 지금 미묘한 차이기는 한데 나사 하나는 살짝 길고 이게 좌측에 좀 더 길죠? 오른쪽에 짧아요. 너무 강조를 많이 하셔서 이건 제가 전동을 수동으로 놓고 수동으로 한번 해볼게요. 혹시라도 힘을 좀 받거나 그러면 고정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기본 조립은 끝났습니다. 요 밑에 유심 트레이 이제 유심 꽂아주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절대 실수하면 안 되는 시간 붙여보겠습니다. 네, 좀 더 확실한 장착을 위해서는 좀 시간을 두고 건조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조립은 모두 끝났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보호 필름 요거 좀 떼어내고, 외관은 지금 상당히 양호합니다. 어? 요 warranty 스티커는 제가 알코올 swab으로 닦아낼게요. 자, 그럼 한번 전원을 <laughs> 켜보겠습니다. 헐, <laughs> 여러분, 상단에 녹색 니은자가, 여기 뭐가 자국이 또 있어. 이건 뭐야? 이 hello는 뭡니까? 아, 역시 국산이 아니니까 우리 또 통신사가 이제 보이지 않죠. 이거야 뭐 나중에 한번 바꿔볼 수 있으면 바꿔보도록 하고. 켜졌습니다. 어... 소리가 났습니다. 전화 버튼 누르고 별샵 공 샵 별샵 테스트 모드. 오, 들어왔다. 자, 그러면 red, green, blue. 아유, 좋아요. 그린. 네, 이게 뭐야 이거. 자, 소리도 잘 나고요. 진동 옵니다. 카메라. 오, 잘 되고. 뭐 그 외에는 뭐 할 게 있나? 액정 이런데 터치는 그래도 잘 되나 봐요. 아, 다행이다. 일단 기본적인 점검은 끝났고요. 오, 뭔가 막 업데이트를 하려고 해요. 자, 일단 언어부터 봅시다. 이게, 자, 언어 설정 여기 있다. 언어 중국어로 되어 있으니까 대한민국 한국어. 오, 첫 번째 돼 있네. 자, 이렇게 한국어로 찍어주고 편집에 가서 중국어는 삭제. 헉, 혹시 저번처럼 카메라에 뭐가 있으려나? 카메라, 아, 이번엔 아무것도 없나요? 휴지통! 네, 아무것도 없네요. 이게 이제 미국 스마트폰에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앱인가 봐요. 자, 그럼 이게 개통이 될까 한번 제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방금 전에 알코올로 뭘 닦았더니 여기 오류 메시지가 하나 떴네요. 이거는 뭐 잠시 후에 사라지겠죠. 휴대전화 정보의 아이엠이아이. 오, 역시 두 개 떴습니다. 두 개가 뜨죠. 자, 이동전화 단말기 자급제 사이트에 들어가서 예, 이곳에 가서 한번 조회를 해볼게요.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네, 등록된 아이엠이아이 번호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한번 개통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일 번과 이 번이 있는데 당황하지 않고 저는 일 번으로 개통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시작. 오, 지금 보이세요? 포지 바로 올라왔어요. 어, 그럼 바로 전화가 된다는 건가?
오! 오! 바로 됩니다. 바로. 뭐 유심 등록 이런 거 필요도 없네? 잠깐. 그러면 지금 듀얼 심이니까 심을 바꿔서 꽂으면 어떻게 될까? 원래 이 제품이 에스 이십이가 이심이 또 지원이 되잖아요. 이심이 지원이 되는데, 그럼 참 궁금하네. 이거 S, 심카드를 두 개 꽂고 이심까지 개통해서 세 개 쓸 수 있나? 그건 안 되겠지? 아이엠이아이가 두 개밖에 안 되니까요. 심카드 없음. 카드 설정 더보기. 음, 이심밖에 안 되는구나. 빅스비 해봐야지. Hi 빅스비.
반가워요. 도움이 필요하면 편하게 말해주세요.
내일 날씨. 내일 날씨 알려줘.
위치에 대한 정보가 필요해요.
금천구 날씨 알려줘.
오늘 금천구.
유후후! 자, 빅스비는 잘 됩니다. 빅스비가 잘 된다는 건 좋은 거죠. 아, 맞다. 삼성페이는 국내에서 안 되겠다. 미국 버전이라 안 되겠다. 이게 국내 게 아니니까 뭔가 연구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찌됐건 조립은 완료가 됐는데, 아, 이거 가성비가 좋을 뻔했는데 살짝 아쉬울 것 같네요. 지금은. 완벽하게 됐으면 좋겠는데 좀 애매하게 되긴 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어차피 에이에스가 지원이 안 되니까 뭐 아무리 구매를 저렴하게 했다 하더라도 이렇게 메리트가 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삼성의 경우에는 아이폰보다는 좀 가격이 떨어지는 속도가 좀 더 빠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폰은 좀 이렇게 조립을 고민해 보더라도 삼성은 예, 크게 메리트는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저희가 데이터 복구 센터니까 이거 다 부품으로 뜯어갖고 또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괜찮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